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육일 이 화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십오일 월요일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본격 시작 전에 매일매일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도 정말 많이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눌러주셔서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 두산에너빌리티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큰 헤드라인 타이틀 뉴스를 가지고 왔고요. 주주총회만 남은 두산의 구조 개편, 금감원장 그리고 칠 차 정정요구서를 통해서 두산로보틱스와 밥캣의 인수합병이 승인이 됐다라는 내용이겠죠. 이번엔 행동주의 펀드가 반대에 직면을 했다. 아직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인수합병이 완료가 된 게 아닙니다. 이 금감원 비율이 정정했는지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한 부분을 일곱 번째 수정을 통해서 이제 통과의 시점이 왔다라는 것뿐이지 아직은 여러분들 승인이 이 완료돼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이 주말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두산 로보틱스와 밥캣의 인수합병 관련해서 약 오 퍼센트 가까이 이 상승했던 모멘텀이 결과적으로 이 인수합병이 마무리돼서 들어와 있는 구간이 아니라는 설명을 드렸죠. 그 부분이 주가에 영향을 미쳤던 부분이 아니고 당근을 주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 이거 로보틱스 인수합병 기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고 이 주식 매수 청구권 관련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갈팡질팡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두산 그룹의 움직임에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자연스레 올라갔을 뿐이지 사실 이 합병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상승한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자, 합병신고서 일곱 번째 만에 정정안의 효력이 발생을 했고 내달 십이월 이십이일 주주총회가 있고 여기에 십일월 이십팔일까지는 주식매수 청구권 이 반대나 찬성의 의사를 표명할 수 있는 구간이 왔습니다. 자, 얼라인 행동주의 펀드고 두산 이 밥캣의 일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주주 친화적이고 주주가 이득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는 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두산그룹의 사업구조 개편안이 사 개월 만에 금융당국의 이 심사를 통과했고 주주총회를 앞두고 있다. 이런 가운데 행동주의 펀드 얼라인 파트너 자산운용은 두 번째 주주서한을 두산에 보내서 밥캣 로보틱스 간 포괄적 주식교환 추진을 계획은 완전히 철회해라. 자, 그리고 특별배당 밥캣의 미국 상장을 추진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 주식교환, 포괄적 주식교환 추진은 실제로 불가능할 수가 있고요. 밥캣의 미국 상장 역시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가 중요해요. 이 특별 배당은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거. 지금 한 주당 하도 많이 여러분들 뭐 시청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주당 뭐 십몇만 원꼴 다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유했을 때, 백 주를 보유했을 때 한 삼십몇만 원 정도 이득이 나는 게 맞죠. 자, 하지만 이 배당의 과연 합병 비율이 공정했는지에 관해서는 아직도 의견이 분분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아직 합병 비율에 대한 부분은 공정하지 못했다. 하지만 시기가 도래했고 칠 차에 대한 이 정정요구서를 금감원이 법적인 오래되고 낡고 폐습된 이 지배구조 관련된 부분에서 어느 정도 두산그룹, 두산에너빌리티 로보틱스, 밥캣에서 보완을 해서 내었기 때문에 승인을 해줬던 것뿐이지, 아직은 이 합병 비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더 많은 이득이 가야 된다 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이 행동주의 펀드 얼라인먼트 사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얘기겠죠. 이게 바로 현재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고 이 직면에 있는 부분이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차트의 흐름 살펴보시면 제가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오늘은 강보합으로 양전을 하면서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만 이천백오십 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 제가 이 주말 금요일장에도 설명을 드렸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다? 이 승인이 나오면서 올라간 것처럼 표면적으로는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오늘의 모함, 아랫꼬리 윗꼬리를 동일하게 균일하게 달았다라는 부분 자체는 이 반등의 모멘텀이 열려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매물대 형성 라인도 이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이 한 달 넘게 많은 매물대 형성이 소화가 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 자체가 이 주식 매수 청구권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죠. 반대와 찬성 그 부분이 있어서 주가가 영향력을 발휘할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 저는 어, 약보합의 움직임, 강보합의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설명을 드리고요. 영락없이 거래량이 반토막이 나면서 동반을 하지 못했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설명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수급도 살펴보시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이슈, 기사 내용이 동반했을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외인의 보유 물량 자체가 워낙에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기 차익 실현, 하지만 기관, 금융투자, 이 연기금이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 과연 로보틱스와 이 밥캣의 합병의 승인이 마무리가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중요하고 저 주식연구원의 생각도 중요하고, 그게 앞으로 이 외인의 자금이라든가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 있어서 어떻게 작용을 할지가 중요한 시점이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코스피가 오랜만에 활짝 웃었죠. 코스피, 코스닥 어, 전반적으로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상승 종목이 자그마치 천팔백삼십 개의 종목이 나왔고요. 이 하락장에 있어서는 육백칠십 장 정도, 그러니까 실제 세 배의 상승 모멘텀을 그려줬다라는 겁니다. 외인의 자금이 아직은 부족하게 들어오고 있지만 이 실제로 이 외인의 매도 물량을 빼게 되면은 기관, 금융투자 너나 할 거 없이 굉장히 매수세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바로 국내 증시를 좀 살리는 모멘텀에는 분명하다. 자, 그리고 코스피 지수 자체가 갭상승으로 또 오늘 시작을 하면서 이천오백 선을 뚫어줬고, 원래 제자리로 좀 찾아가는 모멘텀이 이제 미국 대선 관련된 부분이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됐기 때문에 오늘 달러도 이렇게 약보합으로 천사백 원 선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실제로 천사백 원 선에 마무리가 되면 코스피 국내 시장장에 좀 좋지 않은 흐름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었지만 이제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 거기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좋은 재료가 계속해서 남아있잖아요. 이 소형 모듈, 이 에스엠알이라는 원전이 남아있고, 전세계 뭐 빅테크 에이아이 기업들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여러분들 뭐 엔비디아 들어보셨을 테고, 뭐 애플이라는 회사도 들어보셨죠. 애플이 미국의 시가총액 일 위의 회사고, 이 엔비디아, 삼성전자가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도체를 납품하는 미국의 전세계의 반도체 대장주, 애플 휴대폰을 통해서 에이아이의 대장주, 여기에 이 전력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모듈이겠죠. 모듈, 소형 모듈 원전 친환경이고 무탄소로 움직이는 이 전력에 대한 준비를 전 세계가 지금 몰두를 하고 있는 시점이 왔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으로 잠시 만들어 놨으니까 시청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재료에 대해서는 믿어 의심할 부분이 절대적으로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영상으로 당겨놔 드린 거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런데 이 인수합병이라는 아직 완벽하게 해결이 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합병 비율이 과연 공정했는지, 주가가 올랐어도 일시적이면서 아직도 저는 공정하지 못하다, 여러분들도 공감을 많이 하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하단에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렇게 공일공에 오팔육사 번에 일공이오 번입니다. 아직 반대를 하시는 주주님들 그리고 찬성을 하시는 주주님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이 찬성과 또는 이 반대 문자 메시지 한 통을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면서요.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이제 수익 구간이 열렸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더 힘을 실어 나가야 되는지, 의견을 이 행동 얼라이먼트 사에 제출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이렇게 공일공 오팔육사 일공이오 번 제 연락처 개인 직통 전화번호 남겨놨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소중한 의견을 한 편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찬성하시는지 아니면 반대하시는지 제가 감사의 선물 정말 엄선하고 엄선한 이, 이 월요일장에도 제가 미리 이 상한가 나오는 종목을 체크해서 보내드렸고 받아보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마찬가지 화요일 이 상한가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엄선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감사의 선물로 한번 받아보시고 이 찬성과 이 반대의 투표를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종목명 그리고 마찬가지 이 목표 가격과 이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같이 함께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 찬성과 반대로 여러분들의 문자 메시지 한 통 꼭 필요합니다. 공일공 오팔육사 일공이오 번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 남겨놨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단 일 분의 시간이라도 그리고 단 한 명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두산에너빌리티에 관심이 있으신 모든 분들에게 저 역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이 내비게이션 역할이 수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안전운행 모드는 꺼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 설정을 하시고요. 거기에 두산에너빌리티로 이제 수익을 만들어 나가셔야 되잖아요. 오랫동안 마음고생도 심했고 단기 차익 실현 저 주식연구원 김선재와 꾸준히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다라는 설명 여러분들도 아시고 저 역시 마찬가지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이런 무료 주식 정보라고 이렇게 내용이 보이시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 대신에 제 영상 꼭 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서 양질의 정보 그리고 유익한 정보로 만나뵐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저 주식연구원 김선재와 이 상생을 하는 모멘텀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안 받아보실 이유 없고 분명히 준비하시는 분과 준비 안 하신 분들에는 차이가 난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단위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흐름이 거래량이 많이 실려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는 그리고 양전을 하는 횡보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아직 인수합병 두산 로보틱스와 밥캣의 문제 해결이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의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게 되면 올랐던 부분에서 바로 누르면서 외인은 프로그램으로 매도를 하면서 이게 여러분들 전형적으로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 나가는 패턴이죠. 저 역시 증권맨 출신이고 실전투자 대회에서도 굉장히 다수의 수상을 하면서 이게 바로 우리가 외인 외인 쫓아가야 됩니다, 쫓아가야 됩니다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혼자서 전업투자자분들이 아닌 이상은, 그리고 전업투자를 하시더라도 파악하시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정보통에서 나오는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 되고 거기에 먼저 네이버 기사에 나오는 모든 부분은 선반영이 되어 있는 겁니다. 후발로 나오는 기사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기사의 내용이 쏟아져 나오고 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수하면 늦는다라는 거겠죠. 차트의 흐름, 이 외인, 기관, 이 연기금의 흐름, 각종 정보, 뉴스, 이슈 자체를 예측을 해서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이밍이 필요하다. 여러분들도 아마 공감하시고 다 이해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이 전략 보고서와 전략 보고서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내년 삼월에 이 체코 우선 협상권 관련해서 이 원전 수주 내용이 이십사조 원이 계약 내용 수주로 나올지에 대한 부분이 있죠. 이게 바로 재료가 되겠죠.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거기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에 대한 보고서, 그리고 급변하는 차트에 대한 이 대응 전략 리포트, 그리고 내가 목표치를 설정을 하고 그래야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함께 공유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다는 거. 준비 안 하시면 아무리 주식을 잘 하시고 머리와 손으로만 하실 수는 없는 게 주식이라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이 외인의 자금과 이 수급 재료를 체크 안 하시면 수익 만들어 나가시기가 어려워요. 그 부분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목표 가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같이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해놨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주변에 공유해 주셔도 되고 제 영상을 많이 널리 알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공일공에 오팔육사에 일공이오 번 두산 단 두 글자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다양한 영상에서 대응 리포트와 이 전략 보고서 그리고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받아보신 분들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저는 증권맨 출신으로 십칠 년 동안 아직도 강남의 큰손들 브이아이피 주주님들께서는요, 매월 큰 돈을 지불하면서 이런 정보를 받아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헛돼 있을 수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준비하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팔육사 일공이오 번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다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이렇게 두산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항상 모든 정보 역시 마찬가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안전한 내비게이션 이제 운행을 시작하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 인수합병 과연 합병 비율이 공정했는지에 대한 부분 이 찬성과 이 반대 투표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이끌어 가시면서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상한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버튼을 누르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강요하실 수도 없고 안내만 드린다. 어떻게? 이 내비게이션처럼. 그러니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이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두산에너빌리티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라면 정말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아주 많은 큰 힘이 난다라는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는 주식연구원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